방출 방식은 크게 두 가지 형태로 구성이 되어져 있는데, 이거는 수소를 얘기하는 게 아니라 에너지를 방출하는 데는 두 가지 방식이 있대요. 어떻게 되어져 있느냐면 Y축을 에너지라고 할게. Y축이 에너지입니다. 그런데 두 가지 방식으로 구성이 되어져 있는데요. 여기서는 이쪽에서 보게 되면 어떻게 여기 에너지 이만큼의 전자가 에너지를 이만큼씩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을 했을 경우, 첫 번째는 미끄럼틀 내려오듯이 에너지를 이렇게 미끄럼틀 내려오듯이 버립니다. 어떻게? Y축이 에너지야. 그런데 이렇게 미끄럼틀 타듯이 뚜루루루루루 굴러 떨어지면서, 다시 말하면 에너지가, 전자가 에너지를 버릴 때 이렇게 연속적으로, 자, 이것만 보면 무슨 말인지 약간 이해가 안 되니까 얘를 같이 묶어보도록 할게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에너지를 버릴 때 얘는 안 버려. 그러다가 어느 순간 이만큼을 갑자기 왕 하고 버려. 그러면 그때서 얘는 여기 있는 거야. 다시 말하면 이 전자가 에너지를 여기만큼 갖고 있던지 이만큼만 갖고 있는 거지 이 중간에 에너지 값을 갖고 있지 못하다고요. 그러다가 전자가 또 이만큼을 쫙 버리고 여기에 전자가 또 이만큼을 버려서 전 에너지를 이만큼 버려서, 그래서 실제로 전자가, 전자가 존재할 수 있는 영역은 여기에 있던지 이만큼의 에너지 값을 갖고 있던지 이만큼의 에너지를 갖고 있던지 이만큼의 에너지를 갖고 있던지 여기만 갖고 있지 이 중간에 에너지를 갖고 있지 못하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여기 왼쪽 그림에서는 에너지를 버릴 때 어느 일정 구간이 정해진 게 아니라 자연스럽게 되어진다라는 거야. 그래서 예를 들어 볼게. 이 예는 대표적으로 무지개. 무지개는 빨주노초 파남보라고 하는 색깔을 띠고 있지만 빨주, 빨강과 주황의 경계가 모호하죠. 왜? 에너지를 버릴 때 이렇게 경계를 지어서 버리는 것이 아니라 연속적으로 버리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얘를 뭐라고 하느냐, 지우고 얘를 연속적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얘는 여기 아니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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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자, 다시 할게. 에너지를 받으면 올라갈 거야. 에너지를 버릴 땐 내려올 거고, 에너지를 받을 때 여기 한 요 정도 받았어. 그러면 올라갈 수 없죠. 그러면 여기 있는 거야. 근데 만약에 에너지를 이만큼 받았다라고 생각해보자. 그러면 얘는 어디에 있어? 여기 있는 거야? 여기 있는 거야? 여기 있는 겁니다. 받았어도 여기 있는 거야. 왜? 여기에만 존재해야 되니까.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불연속적이다라고 이야기를 붙이고요. 여기에 무엇을 스크린을 딱 연결했을 때, 성, 스크린을 여기에 이렇게 스크린을 연결했을 때 얘는 연속적인 모습을 띈다면 얘는 이렇게 선의 형태로 찍힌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얘를 어떻게 연속 스펙트럼, 연속적이다 라고 얘기하고 불연속적이다 라고 얘기를 해서 무엇이다? 얘를 연속 스크린에 연속적으로 찍혔다라고 해서 연속 스펙트럼이 나타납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 것이고요. 여기서는 어떻게 불연 선 스펙트럼, 선 스펙트럼이다 라고 이야기를 해주게 되어지는 거. 에너지의 방출 방식에 대한 이야기가 좀 구성이 됐어? 에너지를 버릴 때 어떻게 이렇게 왼쪽에 연속적으로 버리던지 불연속적으로 버리던지 두 가지 형태가 있다라는 거야. 여기가 내가 유상이만도 못하니? 나봐 나봐 나 좀 봐줘. 나 관심 받고 싶어. 너 나 너 늦게 오셔 늦게 오면 내가 관심을 네가 다, 다 가져라. 감사합니다. 괜찮습니다. 자, 그래서 에너지를 버리는 방식에는 두 가지가 있다라는 거야. 연속적으로 버릴 거냐, 불연속적으로 버릴 거냐. 인데 아까 전자를 에너지 준 다음에 에너지를 버릴 때 전자가 전자가 에너지를 버릴 때 보니까 어떻게 버려? 이렇게 버리더래요. 전자가 에너지를 받았다가 방, 방출할 때 어떤 식으로 버리나 이러고 봤더니 이거 아니면 이거일 것인데 이 형태로 버리더래. 라는 말에, 자, 해석해보자. 해석을 할 거야. 어떤 해석을 할 거냐면 이 수소에 있는, 수소 안에 있는 이 전자의 전자가 이 에너지, 전 에너지 이 방출 방식이 어떻게 되냐면 불연속적이더랍니다. 이 말의 뜻이 이게 굉장히 중요해. 해석할 거야. 이 전자가 에너지를 방출할 때, 버릴 때 불연속으로 버린대. 라는 말은 다시 말하면 여기에 전자가 있을 수 있다, 없다? 없다. 여기 아니면 여기 아니면 여기 아니면 여기에만 있는 거지. 근데 원자는 구형의 형태로 생겼단 말이지. 그러면 원자핵의 중심에 있다면 얘를 어떻게 그려야 되느냐? 이렇게 그려야 돼요. 여기에 전자가 있던지 아니면 여기에 전자가 있던지 아니면 여기에 전자가 있던지 이렇게 그려야 돼. 얘처럼 그리면 어떻게 되냐면 원자핵이 있으면 전자는 그냥 대충 여기에 있어요 돼가는 거야. 그래서 올라갔다 내려갔다가 불분명한 거지. 그런데 이것처럼이라면 여기에만 있던지 이 에너지 값을 갖고 있는 이 선 여기에만 여기에만 다시 말하면 여기처럼 전자가 여기에만 돌아다니던지 여기에만 돌아다니던지 여기에만 돌아다녀야 요 모양과 해석이 되는 거야. 이해가 되셨습니까? 그래서 이 아저씨가 아! 원자는 원자에 있는 전자는 아무렇게나 돌아다니는 것이 아니라 원자핵 중심에 일정한 궤도, 일정한 껍질에만 존재하는구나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얘를 무엇이다 라고 하냐면 바로 에너지, 에너지 분위라고 이름을 지어주고요. 얘를 껍질이란 단어도 사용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첫 번째 껍질 엔 일, 여기 두 번째는 엔 이, 그 다음은 엔 삼. 얘기 안 했지만 그 다음에도 껍질이 있을 겁니다. 그럼 요건 뭐가 되는 거야? 엔 사, 네 번째 껍질이 되어지겠지요. 오케이. 또한 이를 어떻게 했냐면 끝내버리지 않고 이름을 붙여줬어요. 어떻게? 얘를 K 껍질이다 라고 얘기를 하기로 하고 L 껍질이라고 하기로 했고요. 그 다음에 M 껍질이라고 지어주셨고요. 그 다음 마지막으로 N 껍질, 알파벳 순서 쫓아가시면 돼요. K, L, M, N이라고 됐다라는 거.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전, 존재하게 되고, 그렇다면 이것이 저 가다 보면 어디까지 가냐면 무한대, 여기가 N 무한대일 수도 있지 않을까? 끝없이 저 바깥에. 그러면 어떻게 하느냐? 아, 전자가 무한대 껍질로 왔다? 라는 말의 뜻은 전자를 잃어버렸다 라고 합니다. 여기 안에만 있으면 잃어버린 건 아니야. 그냥 얘가 에너지를 받은 거지. 근데 무한대 껍질로 가면 잃어버렸다 라고 얘기한다는 거 정도만 잡아주도록 하십시다.